네, 안녕하세요. 한서진의 코인뉴스. 오늘도 새로운 소식 들고 찾아왔습니다. 자, 일단 오늘 같이 함께 이야기 나눌 코인 바로 스트라이크 가져와 봤는데요. 우선 지금 현재 윗꼬리 달고 다시 한번 빠지고는 있지만 그래도 24% 선에서 지금 아직까지는 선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이 종목 지금 또 거래량이 많이 터지고 있기 때문에 좀 추가적으로 잡아 들어가신 부분들 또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일단 이 종목 제가 7월 달서부터 계속 말씀드린 내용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구간들에서 세력들이 다시 한번 좀 크게 들어올릴 준비를 좀 하고 있다. 그러니까 빅 이벤트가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리고 이 구간들에서 돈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 이런 얘기를 또 드렸었어요. 자, 시일이 좀 되기는 했지만 제가 7월 16일 날 수요일에 자, 요 자리 9,980원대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인데요. 자, 요거 재생 버튼 잠깐 한번 눌러볼게요. 보여주면서 어제 매물 영역까지 재차 터치를 해준 그런 상황인데, 자, 지금 자리가 현재 9,974원 정도 부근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일단 이 자리에서부터는 이런 식으로 하방 눌림 조정이 이렇게 한번 눌려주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그 이후로 4, 5일 안쪽으로 해서 본격적으로 급등을 보여주는 이 장대 양봉 자리가 한번 나와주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15,000원 이상까지도 충분히 들어올릴 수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우리 이렇게 눌리는 구간에서 우리가 최대한 좀 모아갈 수 있어야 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세력들이 굉장히 또 큰 이벤트를 준비 중인 상태라는 제가 이야기를 또 들었어요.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부분은 꼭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 그러니까 지금 보이시는 이런 N자형 파동대로 자, 요런 식으로 다시 한번 계단식으로 날아가는, 자, 여기까지 볼게요. 자, 제가 여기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느냐, 좀 빅 이벤트가 나와줄 것이다. 자, 그리고 N자형대로 이렇게 15,000원 이상까지도 쏘아올릴 수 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러니까 이 자리였던 거예요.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 자, 요 날짜죠. 그러니까 제가 이 날짜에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이후로 한번 이렇게 누른 다음에 그 위로 이렇게 치고 올라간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굉장히 큰 이벤트 상장 폐지, 자, 상폐빔이 지금 이렇게 크게 나오고 있는데, 일단 여기서 중요한 건 8월 21일, 자, 이때를 기점으로 이 한국뿐만 아니라 글로벌 거래소에서 다 거래 지원이 끊긴다 라는 게 지금 좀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재단이나 이 종목에 좀 돈을 집어넣었던, 오래 기다렸던 이 세력들이라고 한다면 앞으로 이날을 기점으로는 거래를 할 수 있는 거래소가 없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든 그 전까지 최대한 시세를 크게 띄워놓고 현금화를 한 뒤에 그 다음에 뭐 상폐든 뭐가 됐든 좀 크게 한탕을 땡기고 싶어 할 수밖에 없게 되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런 유례 없는 상폐빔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이 세력들 입장에서는 개인들이랑 같이 갈 의사가 있을까요? 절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8월 21일 안쪽으로 우리가 또 다시 한번 승부 볼 수 있는 자리들이 이런 식으로 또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특히나 지금 많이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대응 전략을 정말 잘 짜셔야, 그러니까 지금 10,000원대는 물론이고 불타기 하시느라 10,000원 후반대까지 평단가가 형성되어 있으신 분들 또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특히나 그런 분들은 이 매도 자리를 정말 잘 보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 장기로 절대 가져가시면 안 되죠. 그러니까 무조건 단기로 치고 빠져야 하는 그런 종목인 만큼 이런 타점 자리들, 그러니까 잘못했다가는 이렇게 윗구간에 물려서 휴지 조각 돼버리기가 십상입니다. 해외 거래소도 없어요, 이 종목은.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 이런 구간들 최대한 좀 잘 잡아가셨으면 좋겠다 라는 차원에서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세력 정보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계좌 수익률 자체가 아예 달라지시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최악의 경우에는 들어갔다가 정리도 못하고 크게 물려버리거나 그대로 상폐되는 경우가 가장 최악의 경우겠죠. 다른 분들은 모르겠지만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절대로 좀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 라는 차원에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다음 일정들 이 8월 21일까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이 스트라이크 이렇게 저점에 잡아서 이렇게 고점에 매도하실 수 있는 구간들 제가 100% 무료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높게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평단가까지 같이 적어주시면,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 들어가신 분들이랑 이렇게 윗구간에 들어가신 분들이랑 아예 대응 전략 자체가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평단가에 따라서 좀 어떻게 세부적으로 대응하실지 그 부분 같이 좀 안내를 드리도록 할 거고요. 또 이제 여러분들이 빠르게 대응하셔야 되는 종목인 만큼 제가 이렇게 영상 더보기란에다가 이렇게 파란색 글씨에 링크를 하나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 링크 누르시고 이렇게 문의창에다가 스트라이크 두 글자 적어주신 뒤에 평단가 이렇게 간략하게 적어서 전송하시면 되고요. 또는 아래 번호 통해서 직접 작성해서 남겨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구간들을 여러분들이 좀 미리 알고 대응을 하셔야지 뒤늦게 대응하면 늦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스트라이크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래 번호 통해서 스트라이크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타점 자리 같이 공유를 좀 드릴 거고요. 또 이런 세력들의 정보 기반해서 제가 이 스트라이크뿐만 아니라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 그러니까 이 종목은 단발성이에요, 단발성. 그래서 이 종목 이후에도 여러분들이 좀 코인을 쉽고 편하게 좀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스트라이크뿐만 아니라 제가 이렇게 매일의 급등 종목들 또한 같이 좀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뭐 묵혀놓고 일할 필요 없이 좀 당일날 바로바로 수익화할 수 있는 종목들, 그러니까 바로 좀 현금화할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유튜브 최초로 매일매일 이렇게 좀 빠짐없이 안내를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100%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받아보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 링크 누르시고 구독이라고 남기시거나 아래 번호 통해서 구독이라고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가 편하신 분들은 제가 매일매일 문자로도 또 같이 발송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보시게 되면 당일날 급등 나올 종목 10시 39분에 아더 말씀드리면서 매수가 바닥자리 147원 같이 좀 잡아드렸었고, 잠깐 차트를 보게 됐을 때 10시 39분부터 11시 46분까지 정확하게 32.93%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1,000만 원씩만 들어가셨어도 320만 원 버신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사실 코인은 좀 이렇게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당일날 어떤 세력들이 움직이는지에 따라서 당일 급등 나올 종목들이 이렇게 좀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드가 얼마가 있으시던 간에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소액이신 분들은 조금 더 공격적으로 불려 나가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최대한 이런 종목들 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제가 100% 무료로 꾸준히 좀 올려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영상 더보기란 링크나 아래 번호 통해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당장 내일부터라도 바로 이런 급등 정보들 좀 빠짐없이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